안녕하세요. 마술과 셀프마케팅의 메타콘 전솔지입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마술 영상의 타이틀은요, 수상한 점집입니다. 재미있게 관람해주세요. 들어오라 해라.
들어와.
들어와. 여기 유명한 점쟁이 집 맞나요?
아직 내 이름도 몰라? 그 유명한 방울도사잖아. 얼른 와서 앉아.
네.
에휴, 표정을 보아하니 딱 봐도 알겠다. 일에서 구 중에 너가 좋아하는 숫자 아무거나 골라봐.
네.
골랐어?
네.
거기다 구를 곱해.
네.
한 자리야, 두 자리야, 나온 숫자가.
두 자리.
그러면은 그 두 자리를 각각 더해봐.
네.
더했어? 그러면은 거기다 삼을 곱해.
네.
곱했지? 그러면은 거기다가 여태까지 너가 사귄 여자친구 수를 더해봐.
네, 되었습니다.
얼마가 나와?
삼십일 살.
너 서른 살에 결혼하겠구나? 왜 안 놀래?
좀 더 빨리 결론 생각하고 있어요.
아, 그래서 뭐 그 정도는 이해해주지 뭐. 너 서른 살에 결혼할 거고 지금까지 여자친구 세 명 만났어. 맞지?
어떻게 하셨죠?
에휴, 그 정도는 껌이지. 딱 보아하니까 눈이 너무 높아서 그래. 눈이 하늘 꼭대기에 달려있어. 안 그러냐, 얘들아?
맞아요, 맞아요.
에휴, 이상형도 아주 여자 연예인. 아휴. 박민영, 유리, 송혜교 셋 중 하나 있지?
네, 있죠.
내가 아휴, 안 될 것 같은데. 아. 얘 맞아?
네. <gasps> 어떻게 하셨죠?
네 얼굴에 써있다, 야. 아휴, 에휴, 이건 도로 줘야지. 에휴. 유리 같은 애가 너랑 사귀어 주겠니? 어? 그러니까 네가 여자가 없는 거야.
그치, 그치. 있을 수가 없지.
아,
아유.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떡하긴 뭘 어떡해. 내 말을 들어야지.
방법 좀 알려주세요.
방법은 방법이 있긴 있어. 근데 딱 하나야. 그대로 해야 돼. 할 거야?
그럼 해야지. 종이 없냐, 종이? 좀 갖고 와봐.
종이 없는데?
종이 없는.
야! 니네들은 어떡해! 장사하는 애들이 그런 거 하나 안 갖다 놔. 어, 정신이 제대로 박힌 거야? 어? 어이구, 진짜.
왜 종이가 없어?
잘하는 짓들이다. 아유, 진짜. 야, 됐어. 그만 찾아. 아유. 야, 너 한 장 뽑아. 뽑았어? 그러면은 내가 방도를 알려준다고 했지?
네.
방도가 딱 하나야. 넌 유리 같은 애랑 죽었다 깨나도 못 사귀니까 나랑 사겨 대신. 어? 나랑 나랑.
네?
나 모태솔로야.
그
나랑 사겨.
무슨 말씀이세요? <laughs>
좋으면 O라고 쓰고 싫으면 X라고 해. X 해도 안 죽일게. 걱정 마. 보지 말라고?
네.
아유, 꼬래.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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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자고 이런 애가. 아유. 다 했냐?
네, 어떻게.
아유. 야, 내가 안 죽이랜, 내가 죽이지 말랬다고. 아니, 내가 안 죽인댔다고 어떻게 X라고 할 수가 있니? 너 지금 제정신이야? 어?
아유, 제정신 아유.
아, 너 그냥 죽을 때까지 호라비로 살아야 돼, 이러면. 호라비로 살고 싶어? 안 살고 싶지? 아유, 진짜. 아유, 진짜, 진짜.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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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내가 너를 호라비에서 구제를 해줄게. 알았어?
네.
자, 그러면은 호라비가 되기 싫습니다. 세 번만 외쳐봐. 내가 구제해줄게.
어떻게 했죠?
아, 좀 빠릿빠릿하게 해봐.
호래비가 되기 싫습니다. 호래비가 되기 싫습니다. 호래비가 되기 싫습니다. 이렇게 되는 건가요?
얘 제대로 한 거 같냐?
네.
부족하긴 한데 됐어요.
그래, 뭐 손님도 이제 문 닫을 시간 다 됐는데 그냥 대충 하자. 에휴. 자, <clears throat> 손 줘봐. 이거를 펴보고 여기 나온 대로 하는 거야.
응?
뭐 나왔어? 너 이제 빼도 박도 못해. 나랑 사귀어야 돼. 어? 야, 기분 좋지? 어?
얘 왜 이러니? 아, 진짜 좋아서 탈춤 춰도 모자랄 판에.
뭐야?
아, 진짜. 그리고 나 남자친구 생겼으니까 니네는 그냥 가라. 퇴근해. 어, 빨리 가.
네? 네? 네?
어, 어.
네.
야, 수고했다, 그동안. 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아, 진짜.
가야 돼?
가, 가야 되나?
어, 빨리 나가, 빨리 나가. 아, 진짜.
가야 돼?
아, 아이 참. 아유.
야, 넌 어딜 봐. 야, 문 제대로 닫어. 우리 오늘부터 일 일이야.
야! 저 낚인 것 같아요.
낚이긴 뭘 낚여.